첨단 소형 아파트 더리안 도시형 생활주택. 안녕하세요. 광주정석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첨단 도시형 생활주택 소형 아파트 더리안을 소개합니다. 아파트형 넓은 투룸으로 일반 오피스텔 쓰리룸 면적입니다. 내부 옵션과 실내 일부 교체 및 수리하여 매우 깨끗합니다. 또한 입주 청소를 완료하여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풀옵션으로 에어컨, 냉장고, 드럼 세탁기, 가스레인지, 붙박이, 신발장, 옷장, 이불장 등으로 몸만 입주하시면 됩니다. 또한 거실 베란다는 확장이 되지 않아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거실에서는 남쪽으로 창이 나오며 침실과 주방은 서쪽 창이 나옵니다. 가경 조망 일조 채광 모두 뛰어납니다. 공급 면적 육십오 제곱미터 이십 평, 전용 면적 사십 제곱미터 십이 평, 서비스 면적 십 제곱미터 삼 평으로 매우 넓은 투룸입니다. 임대금액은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육십오만 원, 관리비는 십만 원 정도입니다. 신혼부부 적합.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 대표와 함께 첨단 원룸 투룸 오피스텔 매물 접수 중.